안녕하세요, 89브로스입니다. 120여 대의 자동차를 소유했던 고 이건희 회장님도 가지고 있던 그 차, 차량 가격마저도 억소리가 나고 그 이름처럼 부티가 나는 부가티. 바로 오늘 소개할 제조사는 부가티입니다. 최고의 성능은 물론 예술 작품과도 같은 자태를 뽐내는 부가티. 단연 이 시대 최고의 하이퍼카 제조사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부가티에 대한 거의 모든 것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부가티의 시작. 프랑스인인 줄만 알았던 부가티의 창업자 에토레 부가티는 1881년 이탈리아 밀라노의 예술가 집안에서 태어났고, 할아버지는 건축가, 어머니는 디자이너, 아버지인 카를로 부가티는 조각가이자 장식가였습니다. 카를로 부가티는 산업혁명의 결과물인 증기기관을 이용해 삼륜차를 만들기도 했는데, 어릴 때부터 이런 아버지의 작업들을 봐와서 그런지 에토레 부가티는 자동차와 기계에 자연스레 관심을 갖게 되었죠. 그렇게 1909년 당시 모터스포츠의 중심지라 할 수 있는 프랑스에서 에토레 부가티는 자신의 가문인 부가티의 이름을 내걸고 몰샤임 지역의 자동차 회사를 설립하며 부가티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20살 때부터 3륜차를 만들었던 부가티는 회사를 세움과 동시에 곧바로 자동차 개발에 들어서며 새로운 차량을 만들었는데, 첫 차의 이름은 타입 10이었고 당시로서는 굉장히 가벼운 중량인 500kg에 직렬 4기통 엔진을 장착하여 20마력의 힘을 내는 차량을 만들었죠. 발전을 거듭해 다음 차량인 타입 13을 만들었는데, 이 차는 450kg으로 더 가벼워졌고 더 힘이 센 30마력의 힘을 발휘하면서 프랑스 그랑프리에서 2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아마도 이때부터 부가티 특유의 그릴 모습이 완성된 것 같은데, 에토레 부가티는 예술가 집안 DNA가 있어서 그랬는지 자동차를 만들면서도 자신만의 철학과 미의 기준이 있었죠. 사실 정식으로 자동차 엔지니어링을 배운 적은 없었지만 볼트와 너트 없이 짜맞추는 기법을 통해 당대 최고 수준의 럭셔리카를 만들었고, 그에 뒷받침되는 강력한 성능의 차량을 개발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돌연 부가티는 어느 한 계기로 폭풍 성장을 하게 되는데, 그건 바로 1차 세계대전이었고, 부가티는 자동차 생산을 중단하고 군수물자를 생산하며 큰 돈을 벌게 됩니다. 우리 생각과는 달리 군용차는 아니었고 프랑스군과 미군을 위한 전투기 및 항공기의 엔진을 생산했는데, 이 덕분에 기계공학에 대한 노하우도 생기면서 엔진에 대한 라이센스를 갖게 되었고, 공장의 효율적인 생산 라인 등을 발전시키며 직원도 1000명이나 늘게 돼 회사는 성장하게 되었죠. 그렇게 전쟁이 끝나고 본격적으로 부가티는 귀족들을 위한 양산 차량을 제작하기도 했지만 모터스포츠에 대한 열정은 식지 않아 르망 24시 외에도 다양한 경기에 참가를 해 우수한 성적을 내게 됩니다. 추가로 1932년 부가티에서는 자동차가 아닌 기차를 만들기도 했는데 프랑스 철도국에서 고속철도 입찰회를 열었고 부가티는 당시 가장 빠른 열차인 시속 192km의 부가티 오토레일 프로토타입을 선보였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입찰 및 상용화에는 실패하게 되었죠. 이렇게 승승장구하고 끊임없이 다양한 분야에 도전을 하던 부가티에게도 내리막길은 있었는데 사업에서 큰 도움을 줬던 그의 아들 장 부가티가 새로운 차량을 운전하다가 사고가 나며 30세의 젊은 나이로 세상을 뜨게 되었고 그로부터 며칠 뒤 2차 세계대전이 터지며 엎친 데 덮친 격이 되었습니다. 독일군은 프랑스를 점령하면서 부가티의 공장을 강제로 매입해 전쟁을 위한 수륙 양용차와 군수품을 제작하게 했고 1차 세계대전과 달리 부가티에게는 새로운 기술 습득은 전혀 없어서 오히려 다른 제조사들이 성장하며 부가티의 가치와 경쟁력은 하락하게 되었죠. 전쟁이 끝나고 다시 공장을 되찾긴 했지만 사업에서 중요했던 아들의 죽음과 전쟁으로 무기력해진 에토레 부가티는 끝내 회사를 다시 일으키지 못하고 1947년 폐렴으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부가티 시즌2, 시즌3. 에토레 부가티의 또 다른 아들 롤랜드 부가티가 그 다음 부가티를 이어받았는데 더 이상 새로운 차량 개발은 없었고 그저 군용 엔진을 만들어 납품하다가 결국 1956년 부가티 공장은 문을 닫게 됩니다. 그로부터 약 30년이 지난 1987년 이탈리아의 자동차 딜러였던 로마노 아르티올리가 부가티의 상표권을 인수해 이탈리아 모데나에서 부가티의 새로운 출발을 알렸는데 이때 나온 차량이 바로 EB110입니다. 하지만 아름다우면서도 빠름을 추구했던 부가티의 명맥을 잇기에는 턱없이 부족했고 결국 람보르기니 짝퉁이라는 소리를 들으며 현재까지도 진짜 부가티로 인정받지 못하게 되었죠. 그렇게 로마노 아르티올리는 1995년 부가티를 다우어 레이싱에 매각했는데 여기서도 부가티는 오래가지 않았고 1998년 드디어 우리가 잘 아는 폭스바겐과 함께하며 부가티는 시즌3를 시작하게 됩니다. 폭스바겐의 손을 거쳐 양산 차량으로 처음 나온 30억짜리 부가티 베이론은 16기통 엔진에 1000마력이 넘는 힘으로 최고 속도는 시속 407km를 육박해 엄청난 호평을 받으며 부가티의 화려한 부활을 알리게 되었죠. 그리고 2005년에는 부가티가 처음 시작한 몰샤임에 다시 공장을 세웠는데 2016년에는 이곳에서 베이론의 후속작인 시론까지 선보이게 되며 오늘날까지 부가티가 오게 된 것입니다. 선 넘는 유지비.
부가티는 엔진오일 같은 경우에 1년 이내로 교체를 권장하는데 그 가격만 해도 2,200만원이고 빠른 속도로 달리니만큼 타이어 교체도 중요해서 미쉐린에서 만든 부가티 전용 타이어로 교체하면 3,600만원입니다. 3,600만원이라 몇 년은 타야 할 것 같지만 타이어의 수명은 고작 4,000km일 뿐이고 타이어를 3번 교체하면 휠도 교체해야 하는데 휠 4짝 가격 또한 1억 3천만 원이라고 하네요. 덧붙여 위 가격은 휠과 타이어의 가격일 뿐 교체하는 공임비는 7천만 원인데 이 역시도 프랑스 부가티 본사에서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1년에 한 번씩 받아야 하는 정기점검 가격도 2천만 원입니다. 이런 부가티를 갖기 위한 미션. 아무리 돈이 많다고 해서 우리들은 부가티를 소유할 수가 없고 부가티를 소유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미션을 수행해야 합니다. 첫 번째, 부가티 마음에 들 것. 부가티 고객들은 대부분 수집가들로 조금 부자가 아닌 엄청난 부자들인데 미술 작품이나 부동산 소유는 물론 개인 항공기나 요트 등 자동차도 40대 이상 소유한 사람들이 있을 정도죠. 그래서 부가티의 영업사원들은 고객이 될 사람들의 뒷조사를 한 뒤 자격을 갖췄는지 판단하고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부가티의 문이과 통합교육. 앞서 설명한 부가티의 역사를 수업으로 들어야 하는데 그 교육은 부가티 본사가 위치한 프랑스 몰샤임의 한 성에서 이루어집니다. 뭔가 호그와트에서 마법 교육을 받는 해리포터와 같은 느낌인데 그 다음 부가티 공장으로 이동해 부가티 엔지니어들에게 부가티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제작 과정을 보고 배운다고 하네요. 세 번째, 테스트 드라이브. 부가티를 구매할 고객들은 테스트 트랙이나 작은 비행장으로 이동해 전문 인스트럭터와 함께 테스트 주행을 해볼 기회가 생기는데 만약 운전을 하다가 차량에 손상이 생기거나 파손이 된다면 그 차를 바로 구입해야 한다고 하네요. 뭐 대기 없이 빠른 구입을 원한다면 이것도 한 방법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네 번째, 최종 계약. 모든 과정을 거쳤으면 초기 계약금으로 한국 돈 3억 원을 지불해야 하고 그 다음 금액은 자동차가 생산되기 9개월 전에 납부를 합니다. 이때 구매자들은 차량의 색상과 차량 내부의 인테리어 등을 선택하고 나머지 최종 잔금은 키와 자동차를 받은 다음 지불하면 되는데 부가티는 전세계 어디로든 차주가 원하는 곳으로 배송을 해준다고 하네요. 하지만 부가티는 되도록 몰샤임에 한 번 더 방문을 해서 수령하는 것을 권한다고 하며 추가로 부가티는 출고를 했다고 해서 끝이 아니기 때문에 차량에 문제가 생긴다면 플라잉 닥터라는 부가티 전문 정비사들이 전세계 어디든 찾아가 문제를 해결해 준다고 합니다. 물론 이 모든 것들은 다 공짜가 아닙니다.
오늘의 정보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끝.